조경식이 김성태에게 보낸 문자네요.
조경식이 김성태에게. 네.
이거 뭐예요? 무슨 파일이 있네요?
일단 저도 이게 무슨 파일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엠피쓰리 파일이고 제목에
음.
음.
앞부분에 양정무, 권성동 이렇게 두 사람이 나와 있는데 권성동은 익히 아실 거고 그러면 양정무는 누구냐?
음.
이 사람이 이제 이십 대 대선, 그러니까 윤석열이 대선 나갔을 때 그 전북 선대위, 윤석열 캠프 전, 전북 선대위에서 상임위원장을 했던 인물이더라고요.
야, 급이 높은 사람이네.
예, 그리고 이제 전주 쪽에서 국회의원 예비 후보로 나가시고요.
국힘 쪽에.
음.
어.
이런 분들의 무언가의 어떤 음성 파일을 좀 전달했는데 이게 좀 뭔지 좀 추정은 저는 좀 잘 안 되는데 혹시 변호사님 어떻게 보시는지 저거를.
음.
예, 쌍방울 그룹이 조경식 회장 통해서 예, 저 두 분 정치인의
네.
음.
선거를 상당히 많이 지원해줬다고 그래요. 지원해줬다고 하고 특히나 쌍방울 그룹이 그 연예 사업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예, 그것을 통해서 어, 지원을 해줬는데 저 두 개는 선거송, 선거송을 무료로 만들어서 보내준 어, 그 엠피쓰리 파일로
음.
음.
보입니다. 예.
아, 선거송.
아, 그 제목이 그럴 수 있겠네요.
그치.
찍어, 아싸, 뭐 이런 거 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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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보내주고 나서 권성동 의원이 노래 듣고는 상당히 좋아했다. <laughs> 이럽니다.
아하.
음.
예.
나는 뭐 약간, 아.
권성동 선거송을 유튜브에서 좀 찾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음.
네, 한번
네.
네.
아니, 우리가 찾아보기보다는 항상
저희도 들어볼 필요가.
네.
우리 뉴탐사가 지향하는 건 이제 쌍방향 탐사 보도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이 방송 보-, 지켜보시, 뭐, 보시는 분, 지난 총선 때 그 권성동 그 사무실 주변에 그 인증샷 찍은 분들 많을 거예요.
아,
맞아.
그 인증샷에 쌍방울 김성태라든지 아니면 케이에이치 조경식 이런 사람들 이름이 들어가 있는 화환 같은 거 혹시 있는지, 또, 아, 란, 난 같은 게 있는지 한번 좀 봐주시고, 또 한참 지난 예, 총선 때 틀었던 예, 선거 로고송, 예?
그러겠네요. 음.
권성동, 예, 그 송에 저런 찍어라고 하는, 예, 표현이 들어가는, 예, 그런 가사가 있는지 요거 한번 좀, 예, 특히 강릉 지역에 있는 우리 뉴탐사 시청자분들, 예, 그 각별히 부탁드립니다.
그렇죠. 네. 그래요.
예.
예. 자, 문자 더 빠르게 좀 보죠.
그 잠시만요. 그 관련해서 어, 혹시 뭐
네네. 네, 네.
음, 음,
구독자분들 중에 한번 찾아보셔서 가능하다고 하면
네.
음,
권성동 캠프에 있는 화환, 화환 중에 김현우, 백건, 배건하 요 두 이름으로 돼 있는 화환 사진이 있는지 좀 찾아봐 주셨으면 합니다.
음, 네. 아하. 네, 네.
이 두 인물이 매우 중요한 분이라.
예. 다,
아,
예, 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김현우, 배건하.
배건하.
예.
예. 김현우, 배건하. 예.
네, 시청자 여러분 같이 취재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부탁드립니다. 아유, 네, 이렇게 또 시-, 쌍방향으로 시청자 여러분이 또 이렇게 또 취재도 도와주시고 역시 뉴탐사 참 좋은 방송입니다.
음. 음.
시민 언론이란 게 느껴지네요.
<laughs> 그러네요.
시민 언론. 네.
예.
네.
우리 저 그 골프 그 방송하고 난 뒤에 바로 하루 만에 여덟 명 중에 여섯 명 찾았어요.
음.
<laughs> 시청자분들 제보로.
아, 시청자들이 다
예, 예.
아, 그래.
역시 시민 언론.
예, 예.
네. 얼마나, 네, 진짜 뿌리 뽑고 싶겠습니까?
네. 네. 네.
진짜, 네.